안녕하세요. 아마존다육식물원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방울복랑금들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이번 영상에서는 삼만 원 아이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 자로재서 보여드리는 요 아이가 삼만 원 아이들의 평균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. 높이도 이 정도 되네요. 영상으로 뒷부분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네요. 저희 농장에 있는 삼만 원 아이들 샘플이에요. 방울복랑금 키우려다가 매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. 요 아이들 자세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마존 사장님이 직접 추천하는 예쁜 아이로 보내드릴게요. 삼만 원 아이들 떼샷입니다. 이렇게 많이 익어요. 영롱하고 아름다운 복랑이들이에요. 형광등 아래에서 찍어서 영상에 나오는 식물 색감이 실제보다 좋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